국무위원장과 리설주 열사 그리고 귀빈 여러분, 오늘 우리는 평화를 바라는 온 결의의 염원을 안고 만났습니다. 전 세계의 관심이 우리에게 모였습니다. 역사적, 역사적 사명감으로 우리의 어깨는 무거웠지만 매우 보람 있는 하루였습니다. 북측 속담에 한 가마 밥 먹은 사람이 한 울음을 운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찾아온 손님에게 따뜻한 밥 한 끼 대접해야 마음이 놓이는 민족입니다. 오늘 귀한 손님들과 마음을 터놓는 대화를 나누고 풍성한 합의와 함께 맛있는 저녁을 갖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특별히 준비해 주신 평양냉면이 오늘 저녁의 의미를 더 크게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한자리에 앉기까지 우리 결의 모두 잘 견뎠습니다. 서로 주먹을 들이대던 때도 있었습니다. 헤어진 가족, 가족을 만나지 못하는 서러운 세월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전 세계가 지켜보는 가운데 역사적인 만남을 갖고 귀중한 합의를 이루었습니다. 한반도와 전 세계의 평화를 위한 새로운 출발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회담의 성공을 위해 전력을 다해 주신 남북 관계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하나의 봄을 기다려오신 남과 북 팔천만 결의 모두 너무나 고맙습니다. 귀빈 여러분, 김정은 위원장이 군사 분계선을 넘어오는 모습을 보며 나는 십 년 전 노무현 대통령이 군사 분계선을 넘어가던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그때 우리는 그렇게 군사 분계선을 넘어가고 넘어오다 보면 남과 북을 가로막는 장벽이 점점 낮아지고 희미해져서 끝내 우리가 다시 하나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 후 십 년 우리는 너무나 한스러운 세월을 보냈습니다. 장벽은 더욱 높아져 철벽처럼 보였습니다. 십 년 세월을 가르고 단숨에 장벽을 다시 연 김정은 위원장의 용단에 경의를 표합니다. 오늘 분단의 상징 판문점은 세계 평화의 산실이 되었습니다. 김 위원장과 나는 진심을 다해 대화했습니다. 마음이 통했습니다.
우리는 오늘 한반도에서 전쟁의 먹구름을 걷어내고 평화와 번영, 통일로 가는 새 길을 열었습니다. 남과 북이 우리 민족의 운명을 주도적으로 결정해 나가되 국제사회의 지지와 협력을 함께 받아나가야 한다는 데 인식을 같이 했습니다. 또한 새로운 세계 질서를 만들어갈 역사적 책무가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에 공감했습니다. 우리가 함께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도 갖게 되었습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귀빈 여러분, 누구도 가지 못한 길을 남과 북은 오늘 대담한 상상력으로 걷기 시작했습니다. 평창에서 화해의 악수를 건넨 북측 선수단과 응원단, 평화를 염원하며 뜨겁게 환영해 주신 남쪽 국민들도 큰 힘이 되었습니다. 북측 김영남 상임위원장과 김여정 부부장, 김영철 통전부장은 특사로 방문해 대화의 물꼬를 터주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다시 감사드립니다. 이제 어려운 문제를 만나면 오늘처럼 남북이 마주 앉아 해법을 찾을 것입니다. 김정은 위원장과 나는 정기적인 회담과 직통전화로 대화하고 의논하며 믿음을 키워나갈 것입니다. 남과 북의 평화와 번영, 통일을 향한 여정에서 발걸음을 되돌리는 일은 다시는 없을 것입니다. 북측의 계관시인 오영재 시인은 우리에게 이렇게 호소했습니다. 이제 만났으니 헤어지지 맙시다. 다시는 다시는 이 수난의 역사, 고통의 역사, 피눈물의 역사를 되풀이하지 맙시다. 또다시 되풀이된다면 혈육들의 가슴이 터져 죽습니다. 민족이 죽습니다. 반세기 맺혔던 마음의 엉어리도 한순간의 만남으로 다 풀리는 그것이 혈육입니다. 그것이 민족입니다. 나는 오늘 우리의 만남으로 민족 모두의 마음속 엉어리가 풀어지길 간절히 희망합니다. 한 가마 밥을 먹으며 함께 번영하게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귀빈 여러분, 길동무가 좋으면 먼 길도 가깝다는 북측 속담이 참 정겹습니다. 김 위원장과 나는 이제 세상에서 둘도 없는 좋은 길동무가 되었습니다. 올해 신년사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세계가 놀랄 만큼 빠른 속도로 어제를 옛날처럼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함께 손잡고 달려가면 평화의 길도, 번영의 길도, 통일의 길도 성큼성큼 가까워질 것입니다. 이제 이 강토에서 살아가는 그 누구도 전쟁으로 인한 불행을 겪지 않을 것입니다. 영변의 진달래는 해마다 봄이면 만발할 것이고 남쪽 바다의 동백꽃도 걱정 없이 피어날 것입니다. 이제 건배를 제의하겠습니다. 내가 오래전부터 이루지 못한 꿈이 있는데 바로 백두산과 개마고원을 트레킹하는 것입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그 소원을 꼭 들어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내가 퇴임하면 백두산과 개마고원 여행권 한 장 보내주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나에게만 주어지는 특혜가 아니라 우리 민족 누구에게나 그런 날이 오기를 기원합니다. 자, 우리 함께 자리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북측에서는 건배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늘은 저는 위하여를 함께 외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남과 북이 자유롭게 오갈 수 있는 그날을 위하여!
감사합니다. 이어서 김정은 국무위원장님의 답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숙 여사, 그리고 이 자리에 같이한 남측의 여러분들, 이렇게 자리를 함께하여 감개무량함을 금할 수 없습니다. 분명 북과 남이 함께 모인 자리인데 누가 남측 성원인지 누가 북측 성원인지 도저히 분간할 수 없는 이 감동적인 모습들이야말로 진정 우리는 갈라놓을 수 없는 하나라는 사실을 우리들 스스로에게 다시금 재삼 인식해야 하는 순간의 화폭이며, 그리하여 이다지도 가슴이 멈춤없이 설레이는 것만 같습니다. 정말로 꿈만 같고 반갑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여러분, 이 자리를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 오늘 나는 문재인 대통령과 역사적인 상봉을, 그것도 분단 비극의 역사를 상징하는 여기 판문점에서 진행하고 짧은 하루였지만 많은 대화를 나누었으며 의미 있는 합의를 이루어냈습니다. 오늘의 이 소중한 결실은 온 겨레에게 커다란 기쁨과 희망을 안겨주게 될 것이며 조선반도의 평화와 지역의 안정을 바라는 국제사회의 한결같은 지지와 공감을 불러일으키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과감한 결단력과 의지는 시대와 역사 속에서 높이 높은 존경을 받게 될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께 감사의 뜻을 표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이 역사적인 상봉과 합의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신 북과 남의 관계자들 모두께도 진심으로 되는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암흑 같았고 악몽과도 같았던 북남 사이에 얼어붙은 긴긴 겨울과 영영 이별한다는 것을 선고했으며 따뜻한 봄의 시작을 온 세상에 알렸습니다. 오늘 사월 이십칠일은 역사의 새로운 출발점에서 멎어있던 시계 초침이 다시 돌아가기 시작한 영원히 잊을 수 없는 순간으로 기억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물론 오늘의 이 만남과 자그마한 합의 성과는 시작에, 시작에 불과하고 앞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에 비하면 빙산일각에 지나지 않습니다. 지나온 역사가 말해주듯이 이제 가야 할 우리의 앞길이 순탄치만은 않을 것이고 우리 앞에는 부단히 새로운 도전과 장애물들이 조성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에 사소한 두려움을 가져서도 안 되며 또 그것을 외면하고 피할 권리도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 자체가 그 누가 대신해 줄 수 없는 역사의 주인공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지 못하면 그 누가 대신해 줄 수 없는 일들을 걸머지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역사 앞에, 민족 앞에 지닌 이 숭고한 사명감을 잊지 말고 함께 맞잡은 손을 더 굳게 잡고 꾸준히 노력하고 꾸준히 걸어나간다면 반드시 좋은 앞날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나는 오늘 그런 신심을 다시 한번 가지게 되었습니다. 나는 오늘 합의한 대로 앞으로 수시로 때와 장소의 가림이 없이 그리고 격식과 틀이 없이 문재인 대통령과 만나 우리가 함께 갈 길을 모색하고 의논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필요할 때에는 아무 때든 우리 두 사람이 전화로 의논도 하려고 합니다. 평화롭고 강대한 나라라는 종착역으로 힘차게 달려나가야 합니다. 이 땅의 영원한 평화를 지키고 공동번영의 새 시대를 만들어 나가면 나와 문재인 대통령님 그리고 우리 모두의 노력과 의지와 예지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마음을 합치고 힘을 모으면 그 어떤 도전과도 싸워 이길 수 있습니다. 나는 그것을 꼭 보여주고 싶으며 또 보여줄 것입니다. 온 결의의 공통된 염원과 지향과 의사를 충직히 받들어 불신과 대결의 북남 관계 역사에 종지부를 찍고 함께 손잡고 민족의 미래를 위해 과감하게 나가야 합니다. 오늘 내가 걸어서 넘은 여기 판문점 분리선 구역이 비좁은 길을 온 결의가 활보하며 쉽게 오갈 수 있는 평화통일의 대통로로 만들기 위해 더욱 용기를 가다듬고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 많은 고심 속에 분투하시는 문재인 대통령님, 그리고 김정숙 여사, 남측의 여러분들이 분들, 그리고 여기에 참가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을 축원해서 잔을 들 것을 제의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에 앉으세요.